따뜻한 소통의 끌림과 당김. 순천만 국가정원의 아름답게 빛나는 풍경. 함께 차를 마셔요 우리. 가을이 깊어간다. 자연의 꽃과 나무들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색상으로 교차해서 아름답게 빛나고 사방 어디를 둘러보아도 아름다운 풍경화로 넘쳐난다. 시선만 돌리면 탄성이 비행접시처럼 떠오른다. 저절로 소리가 한 옥타브 올라가는 10월의 멋진 날 속으로 발을 내딛는다. 우리 안의 감성을 가득 차게 해주는 순천만 국가정원에 왔다. 국제정원박람회가 봄부터 열리고 있었다. 호수 정원의 동산 같은 언덕들이 호수 위에 고요하게 떠 있는 듯하다. 능선을 둥글게 돌아서 동산으로 올라가 청명하게 맑은 하늘과 어우러진 깨끗한 호수정원 풍경을 감상한다. 우아하게 멋진 나무다리를 지나 눈부시게 아름다운 꽃길을 걸어간다. 커다란 나무 아래 꽃으로 융단을 깔아놓은 듯 환하고 아름다운 정원을 내려다보며 긴 통나무에 앉아 차를 마신다. 나의 시선은 지금 어디로 향해 있을까? 기가 막힌 신의 선물처럼 느껴지는 자연의 아름다운 울림에 귀 기울이며 시선을 집중하고 있는 걸까? 마음을 담아 시선을 고정시킨다. 지금 여기 이 순간이 삶의 선물이고 생의 꽃다발이 눈앞에 가득히 놓여있다. 쓸데없는 걱정으로 나 자신을 가두지 말고 매혹적인 꽃들도 단풍도 보내주는 이 멋진 계절에 감사하자. 사색과 쉼이 함께하는 화려한 꽃길을 걷는다. 꽃밭 속 벤치에 앉아 매혹적이고 눈부신 꽃에 취한다. 한가롭게 거니는 사람들조차 풍경이 되는 모습을 작은 호수 벤치에 앉아 정겨운 눈빛으로 바라본다. 각 나라마다 상징하는 독특함을 표현한 정원을 둘러본다.
광활한 대지에 펼쳐진 곳곳이 아름다운 정원이다. 청순한 코스모스가 피어있는 길도 걷는다. 설레게 하는 삶이 다가오고 있다. 아름답게 물들어가는 나무가 가을의 정취를 물씬 풍기는 길을 걷는다. 저마다의 색깔과 향기를 가득 채우고 있는 아름다운 꽃길을 지나며 내 마음에도 향기를 가득 채운다. 하얀 물이 퐁퐁 솟아나는 고요하고 운치 있는 곳에서 휴식하며 차를 마신다. 행복을 즐겨야 할 시간은 지금이고 행복을 즐겨야 할 장소는 여기라는 말이 있듯이 행복은 우리 주변에 늘 존재하며 나는 지금 이 순간 참으로 행복하다. 억새가 하얗게 피어 은빛으로 빛나며 바람에 흔들리는 억새길도 거닐어 본다. 편안하고 단아한 한국 정원의 멋도 즐겨본다. 아름답게 꾸며진 물 위의 정원, 노을이 지는 정원의 그윽한 풍경을 바라보며 꽃길을 걷는다. 불이 켜진 호수 정원의 예술작품 같은 다리를 건너 조명 켜진 동산이 푸른 숲으로 물들어 호수 위에서 환상적으로 푸르게 빛나고 있다. 시인 서문호님의 시 노란 국화꽃을 낭송해 봅니다. 빨갛게 익지 않아도 꽃자락 활짝 펼쳐 내심 비치지 아니하여도 오랜 기다림 보람없이 여물기 전 깨어질까 은근한 색감 차리더라도 그리해 감춰지나요. 잔 꽃잎 틈새마다 깊은 숨결 스며오르고 잔잔한 노란빛 이것만 그리운 심사 묻어나 곱게 젖어 님 바라니 하늘도 그 마음 고마워 가득한 노랑 향기에 금빛 물결 축복하시누나. 자연 속에서 휴식과 기쁨을 누리는 사람들의 모습이 한박 웃음으로 꽃처럼 활짝 피어있다. 아름다운 국가 정원의 화려한 풍광과 낭만을 즐기는 화사하고 행복한 마음 같은 끌림과 당김으로 웰빙과 웰다잉의 마무리 순간까지 우리 함께 나아가요. 감사합니다.